안녕하세요. 육성사이다 라디오입니다. 제 영상을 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 채널은 사이다 사연만 제보받아서 여러분들께 들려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사연자분께서 보내주신 사연은 무당 시어머니, 신기있는 예비신랑, 알고 보니 정신병자네요. 라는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최근에 혼수까지 알아보며 결혼 준비를 하는 중에 결국 파혼을 하게 되었어요. 너무나 자상한 남편감이었던 남자친구를 결국 포기할 수밖에 없게 만든 것은 바로 유별나도 너무 유별난 시어머니였는데요. 이분의 직업이 다름 아닌 무당, 무슨 무슨 보살이라고 불리시며 나름 근방에서 용하다고 입소문이 난 보살님이었어요. 사실 제가 저런 걸 믿는 편은 아니에요. 그래서 처음에는 쿨하게 직업이려니 생각을 하고 넘기려고 했어요. 그래요. 직업에 귀천은 없잖아요. 조금 특별할 뿐이지 어차피 제가 시어머니랑 살 것도 아닌데 이게 문제가 되리라 여기지 않았어요. 물론 결혼 이야기가 오고 가기 이전에 남친이 이걸 제게 미리 말을 해주었다면 좋았겠지만요. 솔직히 프로포즈를 받고 인사를 드리러 남친 집으로 갔을 때 무슨 집이 아니라 법당으로 들어가는 것을 보고 좀 당황했어요. 아버님은 일찍 돌아가셨고 어머님만 있다고 했는데 평범한 가정집이 아니었으니까 말이에요. 그 안을 살펴보니까 무슨 방울부터 단지, 부적 같은 것까지 분위기가 음침하더라고요. 하지만 정말 무서운 것은 그저 이런 분위기를 느끼는 것만으로 끝나지 않았다는 거예요. 시어머니 되실 무당분이 갑자기 제 사주가 어쩌고저쩌고 하시면서 막 제 뺨을 쓰다듬으시더라고요. 아니, 아무리 시어머니 될 분으로 여기고 있었다지만 그래도 이렇게 처음 보는 사람 뺨을 쓰다듬는 건 경우 없는 행동이지 않나요? 무속인이니까 그럴 수도 있다고 참아보려고 했지만 기분이 불쾌해지는 것은 어쩔 수가 없더라고요. 하지만 이게 시작이었는데요. 그 다음 발언에는 정말 소름이 돋았어요. 다름이 아니라 저희가 결혼을 할 때 굿판도 벌여야 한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남친은 또 그 말에 고개를 끄덕거리면서 동조를 했고요. 연애할 때는 이상한 점이 하나도 없는 사람이었는데 자기 엄마랑 같이 굿 이야기를 하면서 그런 분위기에 있으니까 되게 낯설고 무섭더라고요. 그리고는 이제 결혼할 사람이니 제게 솔직하게 말해주겠다면서 자기도 막 귀신 같은 걸 본대요. 몸에 신이 들어있는 건 아닌데 기감이 좀 예민하다나? 저는 미치는 줄 알았습니다. 게다가 이제 알았으니까 자기랑 결혼하지 않으면 저주를 받을 거라느니 협박도 하더군요. 눈앞이 캄캄해지는 것 같았어요. 미신을 믿지는 않지만 그래도 무슨 영화 마냥 겁을 주는데 너무 두려웠거든요. 아니, 게다가 무슨 굿도 해야 한대요. 들어보니까 한번 결혼하면 다시는 헤어지지 못하게 맺어주는 거라고 하던데 솔직히 소름 돋았어요. 그래도 남친을 포기하고 싶지는 않아서 제가 이런 거 하지 말고 평범하게 결혼하고 싶다고 설득을 한번 해보았죠. 그런데 멀쩡한 줄 알았던 남친이 이때부터 갑자기 급변하기 시작했어요. 신령님이 노하신다느니 뭐 어쩌고. 계속해서 저를 협박하는데 너무 무서워서 죽을 뻔했어요. 이미 제가 떠나지 못하게 굿을 해둔 상태라 벗어날 수도 없다면서요. 그래서 저는 최대한 남친과의 거리를 벌리고자 연락이 와도 다 씹고 그를 외면했어요. 하지만 가면 갈수록 가관이었는데요. 제가 잘 만나주지 않으니까 직장까지 찾아와서 이미 굿을 통해 맺어진 부부라느니 헛소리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저더러 우리 두 사람을 위해 치른 굿이니까 자기 엄마한테 굿 비용도 내야 한다고 했어요. 저게 무슨 개소린가 했죠. 어이가 없어서 얼마냐고 물어보니 돈이 오백만 원이래요, 무려. 누굴 호구로 하는 것도 아니고 점점 더 점입가경이더라고요. 그나마 남아있던 정까지 싹 사라졌어요. 그렇지만 이 찰거머리 같은 무당모자는 제게서 떨어질 줄은 몰랐어요. 계속해서 찾아오더라고요. 심지어는 저희 집까지 왔는데요. 인사시킨다고 부모님한테 보여줬던 것이 얼마나 후회스럽던지. 저희 부모님은 그 집이 무당 집안이란 걸 아시고는 아예 거품을 무시고 화를 내더라고요. 어떻게 그런 것 하나 확인을 안 해보아서 저런 혹을 달게 되었냐고요. 저도 억울했지만 공감했어요. 저런 사람을 좋은 남편감이라고 여겼던 제 안목이 미쳤던 거죠. 남자 보는 눈이 제법 있다고 여겼는데 하나도 아니었나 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렇게 계속 손 놓고 당하고 있을 수만은 없겠다 싶었는데요. 우선 슬그머니 자꾸만 혹시나 싶은 제 마음도 문제였어요. 괜히 찜찜하잖아요. 그래서 솔직하게 친구에게 고민을 털어놓았더니 이 친구가 노발대발하며 자기랑 같이 그 무당집 좀 가자고 막 그러더라고요. 참고로 이 친구는 독실한 기독교 집안인지라 저런 쪽과는 완전히 상극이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용감한 친구의 손을 꼭 잡고 다시 그 귀신 나올 것 같은 집구석을 찾아갔어요. 역시나 방울 소리가 저희를 반겨주어서 소름이 돋더라고요. 누구냐고 묻는 목소리도 어찌나 캬랑캬랑한지. 저번에 찾아갔을 때는 그나마 일상적인 옷이라도 입고 있었지. 이번에는 무당복에 화장도 너무 진하게 해두어서 더 무섭더라고요. 하지만 제 친구는 겁이 없었어요. 점 보러 왔으니까 점이나 봐줘요. 내 동생이 하도 무섭대서 얼마나 용한지 구경 좀 하려고 하니까 막 이러더라고요. 갑자기 절 동생 취급해서 왜 이러나 싶었지만 생각이 있겠지 하는 마음에 조용히 있었어요. 그런데 이어진 친구의 말이 재미있었어요. 이름부터 생년월일, 나이까지 뭐 하나 제대로 말하는 게 없더라고요. 다 다르게 이야기를 하면서 자기 사주를 좀 봐달라고 했어요. 중요한 일을 앞두고 있다고 하면서 말은 또 그럴싸하게 하더라고요. 그랬더니 처음에는 좀 이상한 눈초리로 저희를 바라보던 제 시어머니가 될 뻔했던 무당이 자리에 앉아서 방울을 막 흔들더라고요. 뭐 쌀도 책상 위에 뿌리면서 뭔가 무속인 나오는 드라마에서나 봤던 행동들을 했어요. 그리고는 뭐라 뭐라 설명을 하더라고요. 여기서 웃겼던 건 저랑 제 언니, 그니까 사실은 친구 사이의 관계가 서로에게 나쁜 영향을 미친다고 했어요.
그러면서 둘이 거리를 좀 벌려야 서로한테 평안할 사주라고 하더라고요. 특히 제가 제 친구의 좋은 기운을 뺏어오는 사주라고 하네요. 기가 차서 아무 말도 안 하고 있으니까 제 친구가 미친 듯이 웃더라고요. 그리고는 완전 카리스마 있게 말했어요. 아줌마, 내 사주가 틀렸는지 맞았는지도 모르면서 무슨 무당질을 한다고 그래요? 애꿎은 내 친구 괴롭히지 마시죠. 공갈 협박으로 신고해버리기 전에. 저랑은 다르게 하나도 주눅들지 않아서 또박또박 할 말을 하는 친구를 보니 저도 용기가 났어요. 좀 용하기라도 한 줄 알았는데 친구 말대로 사주가 잘못된지도 모르는 거면 그냥 돌팔이잖아요? 그런데 이 아줌마가 여기서 멈추질 못하고 헛소리를 계속 이어나가시더라고요. 거짓 사주를 대서 자기 몸주님이 노하셨다나 뭐라나 고함을 치면서 제 친구랑 저에게 화를 냈어요. 어찌나 목소리가 크던지 저는 다시 쭈구리가 되었지만 제 친구는 굴하지 않고 다시 할 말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거 하나 모르는 몸주 모시는 무당이 뭘 얼마나 안다고 이래라 저래라냐고요. 그리고 그놈의 고민거리 레파토리는 좀 안 쓸 때도 되지 않았어요? 고민이 없는데 무당을 찾아오는 사람이 얼마나 된다고. 나원 참. 무당이 뭐라고 말만 하려고 하면 죄다 까면서 신랄하게 비판하는 친구에게 존경의 눈빛이 절로 향했어요. 제 친구지만 진짜 너무 멋지더라고요. 그리고는 제게도 사주도 못 알아보는 양반이 뭔 굿을 했든지 간에 그게 효과가 있겠냐고 했어요. 그러니까 괜한 걱정하지 말고 그냥 씹으라고 하더라고요. 또 나서면 신고하라고 조언도 했고요. 무려 그 무당 앞에서 말이에요. 저는 왜 저렇게 대놓고 나서지를 못했나 싶었어요. 진작 용기를 가져볼 것을. 무당은 얼굴이 울그락불그락해져서 무어라 말을 하고 싶은 눈치였지만 기다리고 있는 다른 손님들한테까지 다 들릴 정도로 친구가 목청을 높였어요. 아이고, 사주 구분 하나 못하는 사람 뭘 믿고 점들을 보려고 하냐며 점 갈 거면 딴 데 가라며 앉아있던 손님들을 돌려보냈어요. 나름 근방에서 유명한 무당이었던 건지 대기하는 손님들이 꽤 있었는데 제 친구 말을 듣고는 하나 둘씩 자리에서 일어나는 게 너무 우습더라고요. 심지어 어떤 손님 중에서는 용하대서 멀리서 찾아왔더니 뭐 저런 무당이 다 있느냐며 화까지 냈어요. 아주 진땀을 삐질삐질 흘리는 모습이 얼마나 볼만하든지 사진이라도 찍어서 아들한테 보내주고 싶은 걸 겨우 참았네요. 그 모습을 보니 어찌나 웃음이 나든지 결국 저는 소리내서 웃고 말았어요. 속이 다 시원하더라고요. 그동안 혼자서 끙끙 앓으며 직장에 찾아오고 집에 찾아오고 다 참고만 있었는데 말이에요. 이럴 줄 알았으면 진작 이 친구에게 고민을 털어놓을 걸 그랬다며 고맙다고 연신 감사를 표했네요. 덕분에 용기를 가질 수 있었던 저도 어쩌면 시어머니가 되었을지 모를 무당 아줌마에게 한마디 해주고 왔어요. 또 찾아오면 신고할 거니까 당신 무당 아들 관리 잘하세요. 십 년 묵은 체증이 아주 싹 가라앉는 기분이었답니다. 그 뒤로 그 무당 모자가 저를 찾아오는 일은 없었어요. 당분간 장사도 공쳤을 테니 저한테 찝적댈 시간도 없었겠죠 뭐.
라고 사연을 보내주셨습니다. 사연을 들으시고 이번 사연 후기를 긍정적으로 댓글 남겨주시면 사연자분께 더욱 많은 힘이 될 것 같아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